말하는 개념 노트예요. 합성함수의 성질인데 기본적인 성질부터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합성함수는 기본적으로 뭐가 성립하지 않느냐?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f.g랑 g.f가 자리 바꾼 것이요. 교환 법칙이 절대 성립하지 않습니다. 아까 본 거와 아까 앞선 합성함수에 대한 설명에서 보았을 때 합성함수는 순서가 되게 중요해요. 순서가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이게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교환 법칙 안 돼. 교환 법칙 성립 안 돼. 라는 거 꼭 기억하고, 합성함수는 뭐가 중요해? 순서가 중요합니다. 순서가 중요. 자, 근데 우리가 어떤 문제를 보면 합성함수에 교환 법칙이 성립된다라고 하는 특별한 조건을 가진 문제들이 있어요. 그 경우를 보고 여러분들이 오해를 많이 하는데, 교환 법칙이 성립하는 문제도 있으니까 교환 법칙이 성립하는구나 라는 오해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절대 아니에요. 그건 그런 특수한 경우에 계산을 좀 해주겠니 해서 단순 계산 문제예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만약에 뭐 fx라는 녀석이 ax 플러스 3이고 gx라는 녀석이 마이너스 x 플러스 4다 라고 이렇게 해볼게요. 자, 그랬을 때 이 친구는 희한하게 f.g equal g.f가 성립하던데, 그러면 이 친구의 a 값을 구해주겠니? 라는 것은 일반적인 게 아니라 아주 특수한, 특별한 경우에, 이건 특별한 경우, 특별. 그래서 절대 교환 법칙이 성립한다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럼 합성함수 성질을 이제 배우면서 어떻게 할 수 있나 볼게요. 자, f dot gx가 g dot fx랑 지금 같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쌤이 앞에서 이 dot, 이 서클이라는 것은 가로를 칠 수 있는 권리죠. 이렇게. 그런데 이 친구 식을 잘 정리해 봤더니 왼쪽 식하고 오른쪽이 같다. 이것은 뭐야? 항등식인 겁니다. 항등식. 잊지 마세요. 항등식이에요. 항등식은 좌변과 우변이 같은 식이다라는 뜻이에요. 같은 식. 똑같은 식이라는 거예요. 똑같은 식. 그럼 볼게요. 자, f라는 녀석 안에다가 내가 지금 뭘 집어넣을 겁니까? Gx를 집어넣을 거죠. 바로 그럼 식을 써볼게. 쌤이 이렇게 썼으면 좋다 그랬어요. F를 쓸 때 x 대신에 큰 가로를 이렇게 써주면 좋겠다. 그리고 g를 쓸 거죠. 이제 g 먼저 써야겠죠. G 대신에 x 자리에 gx, gx 자리 보이죠? X 자리 대신에 x 대신에 가로를 쓴 겁니다. 쌤이 지금 해준 거란 건 뭐밖에 없냐? F의 x 대신에 큰 가로, g의 x 대신에 큰 가로만 써준 겁니다. 이렇게 먼저 쓰기를 추천한 이유는 쌤이 가르치면서 정말 여러분들이 실수하는 걸 너무 많이 봐왔기 때문이에요. 요 뒷부분 정말 많이 빼먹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미리 F와 G식을 한번 적어놓고 그 X 자리에 내가 뭘 대입할지 알고 있으니까 큰 가로만 해주자는 거죠. 이 X 자리에 내가 뭐 G 대입할 거죠. 얘를 대입할 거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4를 대입할 거고, 이 G의 X 자리에 내가 F 대입할 거잖아. AX 플러스 3을 이렇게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정리해 볼게요. 자, 마이너스 AX 되겠고요. 플러스 4A 되겠고요. 플러스 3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친구 마이너스 AX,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플러스 4에서 플러스 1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어요. 자, 많은 친구들이 여기서 막 이항 정리 막 난리 부르스를 치고, 그래서 막 이항 하다가 내가 뭐 하는지 까먹는데, 자, 이게 뭐라 그랬죠? 항등식이라 그랬죠. X의 계수, X항, X의 계수가 똑같겠죠. 그 다음에 뭐가 똑같아? 상수항이 서로 똑같겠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지금 이 친구가 뭐랑 1이랑 똑같으니까 4a 플러스 3이 얼마다? 1이다. 그럼 4a가 얼마다? 마이너스 2다. 따라서 a가 얼마다? 마이너스 2분의 1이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할 수 있는 거지, 의미 없는 막 정리하지 마세요. 항등식이기 때문에 x항 비교하고 상수항 비교하면 됩니다. 복잡한 문제일수록 요 인식이 정확히 필요해요. 자, 성질 두 번째 알려드릴게요. 두둔. 자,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요. 자, H dot G dot F 그리고 H dot G dot F, 당연히 똑같은 두 대상이 있는데, 이때 우리가 자, 앞에 먼저 괄호 쳐서 얘 먼저 계산할래, 뒤에 가로 쳐서 뒤에 거 먼저 계산할래 했을 때, 자, 괄호를 앞에 치나 뒤에 치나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즉 얘는 뭐가 결합 법칙이 성립해요.
자, 결합 법칙이 뭔지 긴가민가한 친구들한테 간단한 예를 들어드리면 이런 거예요. 3 플러스 2 플러스 1이나 뭐랑 똑같아? 2 플러스 1 플러스 3이나 어때? 똑같죠. 아, 이건 교환 법칙이었죠. 자, 근데 결합 법칙은 다시 교환 법칙이었어요. 자, 3 플러스 2 플러스 1 이런 거 했을 때, 자, 요 두 개 먼저 계산하고, 그럼 5 플러스 1로 계산해서 6을 만드냐, 아니면 요 뒤에 먼저 계산해서 3 플러스 3은 6으로 만드냐, 가로를 어디다 쳐도 어떻게? 똑같다는 거죠. 이게 결합 법칙이 성립하는 경우입니다. 지금 이 결합 법칙이 뭐한다? 성립한다라는 얘기를 지금 해주고 있는 거예요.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가 중요하다고요? 순서가 중요하다. 순서가 중요하다. 여러분 푸시다 보면 가로가 되어 있는 걸 순서만 바뀌지 않는다면, 합성 순서만 바뀌지 않는다면 적절하게 가로를 바꿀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간단한 것만 한번 풀어볼게요. 자, 만약에 fx는 x 플러스 2가 있고 h dot g x라는 녀석은 2x 마이너스 1인 게 있습니다. 근데 나한테 요구하는 건 h dot 가로 g dot f, 그 다음에 요 녀석에 무엇을 원한다? 2를 집어넣은 값을 원한다 라고 나와 있다는 거죠. 이때 많은 친구들이 쌤, 저 f는 알고요. F는 알고요. 그 다음에 여기 G dot H dot G는 아는데 이 가로 때문에 풀 수가 없어요 하는데 뭐 할 수 있다? 괄호를 이렇게 칠 수 있는 권리가 있다. 결합 법칙이니까 여러분 편하게 괄호를 칠 수 있는 권리가 이렇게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지금 이 식은 이 G, H dot G라는 이 친구 있죠. 그래서 요 녀석을 이렇게 H dot G 하고 그 녀석의 괄호를 크게 칠 수 있으니까요. F2가 들어있다는 얘기입니다. F2는 얼마냐? F2는 우리가 여기 계산해 보니까 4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서 얘는 H dot G가 얼마다? 4 집어넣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직접 여기 4를 집어넣었더니 2 곱하기 4 마이너스 1에서 얼마다? 7이다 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가로를 적절하게 쳐서 우리가 계산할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하나만 더 하고 기본 함수 성질은 정리해 볼게요. 세 번째 두둔. 자, f라는 함수가 x에서 x로 쏘고 있고요. 그때 내가 새로운 걸 한번 합성해 볼 건데, 여러분 앞에서 i라는 건 뭐야? 항등함수였죠. 항등함수.
1 넣으면 1 나오고 2 넣으면 2 나오고 철수 넣으면 철수 나오고 0이 넣으면 0이 나오는 거, 그게 항등함수죠. 집어넣은 그대로 나오는 건데 내가 f dot에다가 i를 합성하나 i에다가 f를 합성하나 결론적으로 뭐가 나온다? F가 나온다라는 거 지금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왜냐하면 넣은 대로 그대로 나오니까 우리가 i랑 합성하면 마치 1 곱해진 것처럼 그냥 3 곱하기 1하면 3인 것처럼 5 곱하기 1하면 5인 것처럼 i를 합성하면 그 함수 그대로 남게 된다 정도까지 우리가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잘할 수 있을 겁니다. 합성함수의 성질 기본적인 거 잘 정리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좀 더 복잡한 것도 정리하도록 해 볼게요. 잘할 수 있을 겁니다. 따란.